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금소총 야담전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정읍에 김씨 성을 가진 사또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김생이라는 나이 어린 아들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성품이 옹졸하고 비겁하기 그지없어 천하의 소인배가 따로 없었죠. 하루는 김생이 정읍에서 서울로 가던 길에 교생의 집에 묵어가는 일이 있었답니다. 밤이 되자 딱히 할 것도 없었던 김생은 교생의 집을 이리저리 구경하며 심심함을 달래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그가 묵는 방 건너편 창으로 불빛이 아른아른 내비치고 있었는데 왠지 모를 호기심이 발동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 귀신에게 홀린 듯 김생이 건너방 창에 몰래 다가가 손가락에 침을 묻히고선 창에 구멍을 뚫더니 음흉하게 방안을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침 방 안에서는 유생의 딸이 등불 아래에서 옷을 꿰매고 있었는데 그 자태와 용모가 마치 선녀 같지 않겠습니까? 넋을 잃고 지켜보던 김생이 자못 흥분하기 시작하더니 음심이 극에 달한 듯 부풀어 오른 바지끄덩이만 움켜쥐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욕정을 참지 못하고 창문을 열어젖히더니 여인에게 냅다 달려들고 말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사내의 등장에 깜짝 놀란 처녀가 짧은 비명과 함께 방구석으로 도망치자 이에 뒤질세라 김생이 처녀를 쫓으며 억지로 욕을 보이려 하였답니다. 하지만 짐승 같은 사내의 완력에도 처녀는 포기하지 않고 죽기 살기로 김생을 밀쳐내고 밀쳐내며 밤이 새도록 버텨냈습니다.
나리께서 지금 예의를 어기고 나를 범한다면 자결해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댁과 밀고 당기며 이미 살과 살이 서로 부딪히고 섞였으니 사실상 정을 통한 것이나 다름이 없지요. 어차피 이제 다른 곳으로 시집갈 도리도 없어졌으니 나를 나리의 첩으로 삼으시지요. 나는 교생의 딸이라 양반의 첩이 될 수 있으니 우리 아버님에게 청하여 저를 첩으로 삼도록 하시어요. 부모님이 허락한 뒤라면 예법대로 시집을 가서 죽을 때까지 당신을 섬길 것입니다. 행여 허락하지 않으시더라도 제게 주선할 방법이 있으니 지금 당장 패륜적인 망동을 그만두시고 물러나세요.
그 말에 김생이 안달난 듯 사정을 하며 여인을 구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대의 말이 백번 옳소. 허나 내 지금 당장 이 부풀어 오른 이놈이라도 가라앉히고자 하니 급한 불이라도 끈 뒤에 그대 아버님께 청하도록 하겠소. 그리하십시다.
그러자 여인은 개수작 부리지 말라는 듯 정색을 하며 김생을 사납게 몰아붙이며 말하였답니다.
부모님이 허락하기 전에 몰래 상종하는 것은 제가 차마 할 수 없는 짓입니다. 나리께서 저를 예법에 따라 데려가지 않고 억지로 범하려 하신다면 지금 이곳에서 인연의 목을 찔러 피를 나리 앞에 뿌리고 죽어버릴 것이니 당장 허락을 받고 오시지요.
김생은 여인의 완강한 고집을 꺾기 어렵다는 것을 깨닫고 이내 흥분을 가라앉히고 말하였답니다.
낭자 진정하시오. 내 그리할 테니 내가 아버님께 허락을 구하면 될 것이 아니오. 오늘은 이쯤에서 그만하십시다. 일단 주무시도록 하시오.
다음 날이 되자 김생은 아침 일찍이 허락을 청하려 여인의 부모님을 찾아갔으나 막상 얼굴을 마주하니 도저히 입이 떨어지질 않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참을 우물쭈물 거리던 김생은 끝내 입도 뻥긋하지 못한 채 그 길로 서울로 도망치듯 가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볼일을 마친 김생은 정읍으로 돌아가는 길에 교생의 집에서 다시 하루를 묵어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집버릇 어디 가겠습니까? 밤이 되자 김생은 또다시 처녀의 방에 몰래 들어가서는 그녀를 범하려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녀는 이전과 다름없이 완강하게 필사적으로 그를 뿌리치며 말했습니다.
나리, 나리는 어째서 저희 아버님께 허락을 청하지도 않으시면서 저에게 이런 무례한 행동을 계속하시는 겝니까?
지난번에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였소. 근데 갑자기 부끄러움이 밀려와 차마 입을 열지 못하였지 않겠소? 내일은 기필코 허락을 구할 것이니 나를 믿고 어서 이리 와보시오. 어서.
아니 되옵니다. 당장이라도 허락을 구한 연후에 저를 안으십시오. 그전엔 절대 아니 되옵니다.
그렇게 김생과 처녀의 밀고 당기는 지루한 싸움은 밤새 계속되었답니다. 결국 김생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채 여인의 방에서 빠져나오고 말았지 뭐겠습니까? 다음 날 아침이 되어 그녀의 아버지를 다시 찾아간 김생은 순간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 또다시 아무 말도 못한 채 정읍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허락을 구하지도 못한 채 말이죠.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어떻게든 교생의 딸을 품고 싶었던 김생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어 아버지에게 서울에 가기를 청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서울로 가게 된 김생은 이번에도 어김없이 교생의 집에서 묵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둠이 내리고 깊은 밤이 되자 당연하다는 듯 또다시 그녀의 방에 몰래 들어온 김생을 본 여인이 따지듯이 말했죠.
저희 아버님께서는 나리와 제가 이렇게 만나는 것은 꿈에도 모르십니다. 더욱이 얼마 전 어떤 사람과 이미 정혼하였으니 나리께선 이를 어찌하실 것입니까?
이 말을 듣고 김생이 흠칫 놀라며 말하였습니다.
정혼이라니요? 그렇다면 내일은 내가 꼭 말씀드리겠소.
그렇게 말하고는 잠시 뭔가를 생각하더니 여인에게 오히려 따지듯 묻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러면 그냥 그대가 아버님께 말씀드릴 수도 있는 일이 아니었소. 일이 그 지경이 되도록 뭐한다고 당신은 아버님께 말씀을 드리지 못했단 말이오?
김생의 어이없는 말에 여인이 한숨을 푹 내쉬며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를 첩으로 데려간다는 말조차 감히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한 나리께서 하실 말씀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내가 지켜야 할 법도는 다하지 않고 이렇게 매번 강제로 저를 범하려는 생각만 하시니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남자인 나리께서도 감히 내뱉지 못하는 말을 여자인 제가 어찌 차마 아버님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가슴이 찢어지옵니다. 결국은 제가 죽는 수밖에 없는 것이겠지요.
여인의 뼈를 때리는 말에 김생이 뒷걸음질 치며 말했습니다.
알겠소, 알겠소. 약속하리다. 내일은 반드시 말씀드릴 테니 진정하고 일단 주무시오.
김생은 이번만은 꼭 말씀을 드리겠다 굳게 약속하고 방안을 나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어 그녀의 아버지를 찾아간 김생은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부끄러움에 얼굴이 붉어지더니 끝내 감히 말하지 못하고는 냉큼 서울로 떠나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서울에서 정읍으로 돌아가던 김생은 이제는 익숙한 듯 교생의 집에 이르러 하루를 또 묵어가게 되었죠. 언제나 그랬듯 밤이 되자 그녀를 찾아간 김생을 그녀가 또다시 거절하며 말하였답니다.
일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사옵니다. 지금 이 시기를 놓치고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으니 꼭 허락을 청하시어요. 그렇지 않으면 저는 죽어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날 역시 김생은 여전히 말하지 못한 채 정읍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답니다. 그렇게 정읍으로 돌아온 지 며칠이 지나자 교생의 딸에게 중독이라도 된 듯 김생은 그녀를 품지 않고는 못 살 것만 같은 생각이 들어 다시 서울로 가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이유 없는 잦은 서울 출타에 수상함을 느낀 김생의 아버지가 노하여 꾸짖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놈아, 너는 관아에도 있지 않고 서울 집에도 있지 않으면서 천리 먼 길을 돌아다니며 평생을 살려는 것이더냐? 내가 역마살이 낀 것이 아니라면 필시 미쳐버린 것이 분명하구나. 앞으로 서울 갈 생각은 꿈에도 꾸지 말거라. 알겠느냐?
부친의 말에 하늘이 무너지기라도 한 듯 펑펑 울며 김생이 애원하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아니 되옵니다. 지금 당장 서울에 가야 할 일이 있는데 서울을 못 가게 하시면 제가 말라 죽사옵니다. 아버님, 당장 가야 할 곳이 있사옵니다.
이놈이 그래도 내 허락 없이 관아를 한 발짝이라도 벗어날 시에는 말라 죽기 전에 예비한테 먼저 맞아 죽을 것이야. 명심하거라.
그날 이후 관아에 꽁꽁 발이 묶인 김생은 하루하루 애만 태우다 십여 일도 채 못돼 식음을 전폐하는가 싶더니 어느새 문을 들락날락 거리며 말도 횡설수설하고 이윽고 정신줄을 놓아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를 지켜보다 못한 김생의 아버지가 아들을 막을 수가 없음을 깨닫고 마침내 김생이 서울로 가는 것을 허락해 주었답니다. 그 즉시 김생이 다시 교생의 집에 이르러서 보니 상복을 입은 교생이 마중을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김생이 깜짝 놀라 그 까닭을 물으니 교생이 비통해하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게 어여쁜 딸이 하나 있었는데 시집갈 나이가 되었지요. 그런데 정혼한 날을 며칠 남겨두지 않고 갑자기 자결하지 않았겠습니까? 도무지 무슨 영문인지 알 길이 없으니 슬퍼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김생이 그 말을 듣고서는 교생의 팔을 잡고 자기도 모르게 목을 놓아 통곡을 하자 교생이 괴이하게 여겨 물었습니다.
내 딸이 죽었는데 당신이 어째서 곡을 하시는 것이오?
한동안 크게 통곡하던 김생이 교생의 물음에 눈물을 거두고 그 일에 자초지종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이나 김생의 말을 듣고 있던 교생이 모든 사실을 알고는 화가 머리까지 치솟아 김생의 멱살을 움켜잡고는 말했답니다.
네 이놈, 내 딸을 죽인 것이 바로 네 녀석이었구나. 네 놈이 미리 나에게 한마디라도 했더라면 내 딸은 죽지 않았을 것이 아니더냐. 어째서 그 말을 우리 딸이 죽기 전에 말하지 않고 죽은 뒤에야 하는 것이더냐. 너는 진정 나의 원수이니라. 내 너를 죽여 딸의 넋을 달랠 것이야. 죽어라 이놈.
교생이 흥분하여 팔을 휘두르며 마구잡이로 김생을 때리니 김생은 걸음아 날 살려라 그대로 집을 뛰쳐나와 말을 타고 급히 도망쳐 겨우 화를 면할 수 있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김생 역시 정신줄을 놓더니 어느 날 밤 스스로 목을 그어 자결하였는데 집안 사람들 모두 이 일을 쉬쉬하며 말하기를 꺼렸으니 그의 죽음과 관련된 수많은 풍문이 떠돌기 시작하였답니다.
내가 말일세, 그날도 똑똑히 보았단 말일세. 사또 아들이 말이야, 그날 밤에도 허공에다 대고 뭐라고 지껄이는 걸 말일세. 매일 밤 그러더란 말이지.
아니 글쎄 뭔 말을 하든가 그래.
매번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데 이렇게 말하더군.
내가 이번에는 아버님께 꼭 허락을 청할 것이니 믿어주시오, 낭자.
이렇게 말일세. 그러더니 그날 밤에는 그 사달이 난 게 아니냐 말일세.
예끼 이 사람아, 정신줄 놓은 사람이 무슨 말이든 못하겠나? 혹시 모르지, 처녀 귀신한테 홀려서 그랬는지. 신경 끄고 어서 술이나 들게나.
나리 오늘은 허락을 청하시어요. 그렇지 않으면 소녀가 나리를 죽여버릴 것이옵니다.
오늘은 꼭 그리하리다. 그렇지 못한다면 내 목을 그어 자결이라도 할 것이니 두고 보시오.
미인을 죽게 한 졸렬한 선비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 하였습니다. 사람의 말은 천금과 같으니 함부로 말을 내뱉지 말라는 뜻인데요. 그만큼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고 계신가요? 나 역시 허투루 말을 내뱉고 사는 건 아닌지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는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다음 동영상과 추천 동영상 꼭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